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에이치엘비입니다. 현재 이 점 오 퍼센트가량 아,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우리 에이치엘비가 잘 버텨줬기 때문에 에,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좋지 않았었던 상황들 버티고 이기고 그렇게 흐름들을 잘 이어왔어요. 그러면 이제 지수가 오늘처럼 이렇게 강하게 반등 나올 때 물론 낙폭이 심했었던 종목들이 보다 빠르게 반등이 나오긴 합니다만 에이치엘비 여전히 우리가 주목하고 있고 기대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 부분들을 오늘 기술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투자자님들에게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이번 주에 있을 네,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이벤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우리 주식시장이 그래도 시간은 우리 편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 음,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도 보세요. 주가 지수가 떨어지는 과정에서 오히려 반대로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수 하락할 때는 잘 버텼습니다. 그쵸? 잘 횡보하고 버텨줬기 때문에 지금 우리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우리 주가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네, 오이평, 아, 십이 평, 오이평, 이십이 평이 아래 있죠? 어, 지금 보면 이걸 우리가 보, 어, 보통 역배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기술적으로 보면 아직은 역배열이니까 여기처럼 이렇게 정배열로 돌아오지는 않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를 가지고 어, 아직 정배열 아닌데, 아직 급등 패턴 아닌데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상황이 결국은 주가가 먼저 가격 이평선들을 돌려 세웠기 때문에 항상 우리 주식은 주가가 먼저 우선이죠. 네, 주가가 항상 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늘 이렇게 띄어져 있고 가격 이평선 대비해서, 그리고 이것을 다시 이탈해 가지고 음봉, 음봉으로 떨어질 확률이 오늘은 없으니까, 그러면 에이치엘비를 네, 앞으로 더 나아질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추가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우리가 내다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국내 증시가요, 네, 어제 저가 마감한 가격 대비해서 오늘 갭상승했고 또 빠르게 강세로 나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강세로 나오다 보니까 주도주적으로 시장을 뺄 때 급락한 종목들이 반대로 강하게 오를, 수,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제가 쉽게 다시 얘기할게요. 서두에 지금 말씀드린 에이치엘비는 주가지수 빠질 때 버텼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코스피 지수 급락 나오고 코스닥 지수가 급락 나왔으니까, 그럼 그 급락 나올 때 주도적으로 하락한 종목들이 아무래도 반등을 먼저 강하게 치고 나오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이건 뭐 당연한 논리겠죠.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먼저 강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예를 들면 어떤 종목이 되겠습니까? 코스닥 시장으로 놓고 보면 알테오젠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 차 전지 쪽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 차 전지 쪽도 투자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코스닥 쪽에서는 강하게 안 움직이고 있지만 코스피 쪽에서는 이 차 전지가 먼저 강하게 움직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이 차 전지 쪽도 코스닥의 에코프로 그룹주들도 분명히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 그 말씀 드리는 건데, 그 사이에 지금 묘하게 에이치엘비가 지금 끼어 있는데, 바로 우리 이 에이치엘비가 어, 시기적으로 보면 알테오젠이라든가 뭐 또는 리가켐바이오라든가 오늘 제약바이오 쪽이 강하긴 한데, 강하긴 한데 에이치엘비를 제외하고 낙폭이 과했던 종목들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그 얘기는 바로 뭐냐? 리가켐바이오나 알테오젠이 다소 상승이 제한되거나 단기적으로 고점 잡히는 그림이 나오면 에이치엘비가 강하게 뛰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오늘만 그림 놓고 보면 에이치엘비 어때 보입니까? 네, 그냥 누르고 있는 걸로 보이죠? 네, 오늘 시장이 이렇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수급이 오늘 에이치엘비에게는 들어가지 않고 있다. 그것은 지금 먼저 어, 알테오젠이라든가 뭐 리가켐바이오라든가 이쪽 다른 종목들로, 업종은 같아도 다른 종목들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차 전지 쪽으로 코스피 쪽에서 시장이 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다소 좀 정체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에이치엘비 전문가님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위치적으로 볼 때 급등할 수 있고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뭐냐 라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면, 바로 추세가요, 이십이 평입니다. 빨간색 선 이십이 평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네, 살아있어요. 투자 여러분들 종목들 한번 쭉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이십이 평 아래에서 하락하다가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것이지, 에이치엘비처럼 이십이 평을 돌려 세워놓고 이렇게 버티면서 이십이 평 살려놓은 종목이 몇 종목 안 됩니다. 대부분 종목들이 이십이 평 아래에서 꺾여 내려가서 반등 나오는 구조지 에이치엘비처럼 이렇게 버티고 있는 종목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곧 무슨 얘기냐?
우리 에이치엘비가 당장 못 가고 있지만 추세적으로 보면 가장 좋다. 네, 추세적으로 보면 가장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지만, 네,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 네, 아직 한 두 시간 반 남았으니까. 자, 우리 에이치엘비가 아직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지만 당장 내일 바로 골든크로스 나올 수 있겠죠. 지금 현재 그냥 칠만, 칠만 삼천구백 원. 네, 칠만 삼천구백 원. 뭐 또는 칠만 사천 원 정도에서 오늘 마감한다고 하고 내일 시가 가격이 그 정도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내일 골든크로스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오이평, 십이평, 이십이평이 골든크로스로 정배열 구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우리 에이치엘비는 우리 이르면 내일부터 어, 급등으로 칠만 오천 원대를 다시 한번 돌파돼서 팔만 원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우리가 주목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단기적으로 보면, 어, 칠만 오천 원대가 넘어간다라고 보면 팔만 원 가격대를 여기 직전 고점 영역들 있죠. 여기를 어떻게 한번 돌파 테스트를 하느냐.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단돈 백 원이라도 넘겨놓고 주가 조정이 나와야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쉽다. 기술적으로 원래 우리가 그렇게 분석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 에이치엘비는 지금 우리가 주목하는 이유이고, 어, 오늘 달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어, 이르면 내일부터 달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 정치권이 됐던 뭐 또는 우리 금융권이 됐던 발빠르게 지금 변화가 움직이고 있고요. 어, 시장은 지금 여기가 바닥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명확하게 백 퍼센트 보장은 할 수는 없어요. 어, 아직 여기가, 아, 무조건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아직은 단정하기가 어렵다. 하지만 오늘의 이 강한 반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준 잡기는 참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코스피는 지금 이천삼백육십 포인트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아래로 당장 급하게 다시 언더로 내려가지 않는다면 국내 증시는 예, 단기적으로 여기에서 횡보 내지는 바닥을 잡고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있을 예, 탄핵 소추안 또 가결 기대감으로 주가는 예, 방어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 부담이 없느냐라고 보면 부담스러운 이슈들도 분명히 있어요. 네, 바로 뭐냐, 미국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가 어제 이렇게 고개 숙이기 시작했고요. 오늘은 일단은 아침 여덟 시에 개장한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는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이평이 내려앉았기 때문에 오늘 또는 어, 내일 밤에 있을 미국 소비자 물가 지표들을 감안했을 때, 소비자 물가 지표는 십일월 지표입니다. 자, 십일월 소비자 물가 지표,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 지표가 내일과 모레로 이어지면서 나오게 되는데, 그 지표 결과에 따라서 미국 나스닥 백 선물지수가 변동성이 꽤 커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주목하셔야 된다. 그러면 이 부분이 실제로 우리 국내 증시가 이제 좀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데, 혹시라도 미국 증시가 우리 국내 증시에 찬물을 끼얹는 건 아닌지 조금 우리는 이 부분 하나만큼은 좀 걱정을 해야 된다. 자, 다만 미국 증시가 반대로 많이 올랐죠. 우리 에이치엘비하고 제가 다른 종목군들하고 비교 분석했었던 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거하고 내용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는 안 빠지고 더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 증시가 어, 폭락으로 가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제가 단계별로 이 가격대를 올려서 말씀드렸는데, 올려서 여기 적어드렸는데, 에, 큰 틀에서는 이만 천 포인트 아래로 어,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앞에 여기와 같이 마찬가지죠. 어, 옆으로 그냥 버티면서 횡보해주고 기회만 준다면 한국 증시는 올라갈 여지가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올라갈 수 있는 또, 어, 중요한 이슈 또 말씀을 드릴 텐데, 바로 뭐냐면 중국이 바로 네, 이제 부양책을 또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기대감들이 있죠. 네, 바로 내일과 모레까지 개최가 되는 중국 중앙경제공작회의가 개최가 됩니다. 내일과 모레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간 열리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를 통해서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도 경제 목표, 경기 부양책 등을 논의 계획하는데, 여기에서 시진핑 국가주석을 비롯해서 주요 그 당직 고위 관계자들 다 참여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실제 대규모 부양책이 나올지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 증시뿐만 아니라 한국 증시도 덩달아서 같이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기대감도 있으니까요. 투자자님들, 우리 한국 증시 계속적으로 네, 실망스럽고 두렵고 걱정보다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기대를 하고 우리 국내 정치 상황들도 빠르게 급변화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임박해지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좀 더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자. 에이치엘비는 그동안에 우리가 비중 조절 없이 계속적으로 보유하고 가져가고 있죠.
네, 앞에서 비중을 일부 태웠고 그리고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과정에서 에이치엘비가 추가적으로 급등해서 팔만 원대 이상을 한 번 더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와주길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부분이 우리가 십이월 달 기대하고 있는 정도 수준이에요. 여기 한번 올려 붙여 놓는 것이 십이월 달 기대하는 수준이고요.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와 관련된 것은 최대 삼월 이십일까지인데 우리는 삼월 이십일 이전이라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월부터는 우리가 상당히 중요하게 계속적으로 좀 집중해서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일월 달, 이월 달로 가면서는 다시 한번 구만 원대, 십만 원대까지 올려 붙여 놓고 네, 에프디에이 허가를 기다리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요 시기가, 시기가 바로 일월 달에서 이월 달까지 보는 거죠. 여기 십만 원 전후 가격대에 요렇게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네, 대략 이렇게 레퍼토리, 예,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어, 어느 정도의 틀은 짜놓고 가니까 투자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오기가 쉽고 또 대응하기가 쉬운 겁니다. 예, 우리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가입 신청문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에, 에이치엘비 우리 파이팅 하고요. 힘내셔가지고 좋은 수익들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약바이오 쪽이 일부 종목들이 강하긴 합니다만 어, 분명한 것은 이차전지 업종이 지금 유독 오늘 수급이 강하다. 그 부분들을 투자자님들 꼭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반도체 쪽도 역시나 우리 국내 증시의 대장주 업종이니까 투자자님들이 이런 것들도 역시 등한시해서는 안 된다. 네, 지금 증시가 바닥에서 이제 튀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더 횡보 내지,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을 반복, 반복하면서 바닥을 잘 잡아주는 그림들이 나온다 그러면 네, 여기저기에서 종목들이 강하게 튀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네, 매매를 잘 하셔야 된다. 그리고 순환 매매를 잘 따라다니셔야 수익성이 아주 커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좋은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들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